성주면 개화 1, 2 노인회장 허봉회입니다. 저희 마을은 마을 정원 가꾸기 지금 3년째 들어가고 있는데요. 정원은 입구에 하고 회관 앞에 선정을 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 그걸 선택을 해서 조성을 했습니다. 시작할 때는 애로점이 참 많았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이렇게 조성을 하고 보니까 마을 분위기가 정원으로 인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이 정원으로 인해서 힐링을 많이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인 그런 상태도 아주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 관리는 처음에 이제 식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 물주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다행히 우리 마을 상수도가 있어가지고 그걸 활용을 해가지고 분수 호수를 깔아서 관수를 했습니다. 호수를 깔아가지고 그 분수로 해가지고 물을 주다 보니까 일이 굉장히 수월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개화1리 조남현장입니다. 저희가 이 정원을 만들면서도 가장 신경 썼던 것 중에 하나가 마을 정원을 많이 만들어 놨을 때 나중에 운영 관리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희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수호스라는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물 주는 것도 간단히 해결을 했고요. 그다음에 우리는 탄소중립 마을이다 보니까 지금 이끼를 활용해서 밑에다가 최대한 많이 깔아주면서 작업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끼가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올해 저희는 이끼 사업을 좀 재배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도 이끼로 전체적으로 깔아보는 것까지 목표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가장 많은 선택과 집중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가 완성이 되면 제2, 제3의 정원을 더 차근차근 만들어서 손도 덜 가고 관리가 예쁜 그런 마을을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양목도 저기에 이제 토피어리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아름답게 만들 수가 있고요. 바투기 나무도 저게 꽃이 봄에 피는 건데 밥풀처럼 막 많이 이렇게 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나무 종류를 이제 그 군데군데 만들어 가지고 모형을 만들어 주고 그 나머지 이제 계절 따라서 피는 꽃을 심으려고 합니다. 정원이라고 하는 거는 아름다움을 창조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아름다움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마을은 이제 탄소중립 마을로 지금 현재 충남에서 거의 1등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국에서도 손가락 안에 들 수 있는 마을을 만드는 거를 한 2, 3년 목표로 이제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많은 선지 견학을 오실 분들한테 우리 마을을 정원을 또 자랑을 할 이유 때가 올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우리 노하우나 이제 방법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그때 잘 전파하면서 뭐 바닥에 사실 이끼 말고도 다양한 걸 또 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분수 호수 같은 걸 잘 활용하는 방법들을 잘 설명드리면서 다른 마을에서도 좀 뭐라고 하나 단계 단계별로 예쁜 정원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모델이 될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합니다.